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인사드리는 영재입니다. 오늘 이렇게 배달이 왔는데 이제 홍콩 반점 츠루하시점에서 배달이 왔어요. 간짜장 시킨 것도 아닌데 면이랑 이 소스랑 이제 따로따로 오네요. 이 세심한 배려죠. 이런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짜장면 시켰는데 간짜장 시킨 것 같은 느낌. 예, 이득 본 느낌. 짬뽕 국물이고요. 그리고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Oh shit. 볶음밥 비주얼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양이 많은 것 같아. 보통 한국에서 홍콩 반점 시키면 네모난 용기에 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동그란 용기에 계란, 잠깐만, 계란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요걸 다 덮을 정도로 두껍고 계란이 커요. 이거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계란 색깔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잘 해놨어요. 감사합니다. 일본은 매뉴얼을 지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매뉴얼의 나라다, 뭐 이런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매뉴얼을 철저하게 지키는데, 과연 매뉴얼을 잘 지키는 나라에서 만든 짜장면은 어떨지, 과연 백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짜장면에서 불맛이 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 단무지가 딱 4개 왔습니다. 딱 4개. 아쉽네요. 저는 단무지를 좀 많이 먹는 편이라 먹을 때 과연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배려는 너무 좋은데, 요게 이제 아니 뭐 왕뚜껑인가 싶을 정도로. 근데 뭐 또 비비면 또 달라지니까. 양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고기가 길쭉하게 고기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고기 여기 있네요. 약간 카레고기처럼 이렇게 사각형으로 썰어져 있는 고기입니다. 우마이! 와, 먹음직스러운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한국보다 조금 더 단 것 같아요, 맛이. 짬뽕 국물.
같이 온 짬뽕 국물을 이제 한 숟갈 해서 잘 이렇게 풀어줘서 먹어볼게요. 또 고기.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우리 아버지도 짜장면 되게 좋아하시는데, 와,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요. 이거 두 개 해가지고 3,000엔이거든요. 원래는 가서 먹거나 이제 포장을 해오면 조금 싼데 1,000엔 할인 쿠폰이 있어서 그냥 배달로 시켰는데, 가서 먹으면 이게 780엔인가 그럴 거예요. 배달을 시키면 이제 1,300엔인가 그렇게 되더라고요. 거의 1.5배 이상이 가격이 뛰는 이 일본의 미친 배달업체. 처음에는 배달료가 50엔 막 이러길래 어? 배달료 엄청 싼데? 약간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음식값이 1.5배 이상 비싸져요, 배달을 시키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제 도토루 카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음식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모르고 시키면 당할 뻔했어. 아니, 계란이 너무 커가지고 일단 먹기도 전부터 기분이 좋아지는, 고기도 들어가 있네요. 볶음밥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다 비볐고요. 먹어볼게요. 와, 전체적으로 간이 조금씩은 다 단 것 같아요. 근데도 맛있다. 보이시나요? 계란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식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저는 이 볶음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짜장면보다는. 잠깐, 이건 못 참지. 바로 비비고 김치입니다. 일본에서 많은 김치 파는데 제 입맛에는 비비고 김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비비고 김치를 먹고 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김치는 포기할 수 없다. 이제 머리가 너무 크게 나와. 잠깐.
딱 단무지 4개 준 거 빼고는 너무 만족합니다. 지금 리뷰 같은 것들 보니까 여기 지점이 평가가 되게 안 좋은 리뷰들이 몇 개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일본도 어떻게 보면 이 음식 리뷰라든지 가게 리뷰 같은 거에 좀 진심인 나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자리에서 컴플레인을 이렇게 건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돌아가서 리뷰를 쓴다던가 아니면 본사에 전화를 한다던가 이런 경우는 가끔 봤거든요, 제가. 그래서 조금 걱정을 하기는 했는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제 가끔 짜장면 생각나면 시켜 먹고 싶을 정도? 그 정도의 맛이긴 합니다. 근데 불향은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한국에 있었을 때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다음으로는 짜장면을 많이 안 먹었거든요. 저도 다이어트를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때는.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100kg가 넘게까지 몸무게가 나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는데 그때 이후로는 짜장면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짜장면집에 장가가고 싶을 정도로. 이건 이제 나중에 먹겠습니다. 너무 배부르네. 요즘 핫한 백종원의 홍콩반점 오사카 츠루하시 지점에서 배달을 시켜 먹어봤고요. 오랜만에 먹는 짜장면이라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